안녕하세요. Jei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에 파리 여행을 갔던 작년이에요. 그때의 즐거웠던 추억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요즘 너무 지쳐요. <laughs> 그래서 그때 즐거웠던 여행을 보면서 지금 너무너무 조금 지쳐서 좀 기분 전환을 <laughs> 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이때 이거 되게 맛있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요즘 삶이 힘들거나 좀 지치거나 조금 그럴 때가 모두 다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현명하게 그것들을 다 헤쳐서 다시 또 인생을 걸어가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저는 항상 인생에서 조금 뭔가 그 골, 그런 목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이루려고 항상 조금 재촉했던 것 같아요, 저 자신을. 근데 아마 그 미국 간호사를 꿈꾸는 사람의 성향이라면 조금 다들 열심히 살아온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조금 공감을 받으면서 그냥 아, 나는 이렇다라는 거를 이야기하면서 좀 힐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지금 영상은 제가 호텔에 딱 도착해가지고 나와서 한 점심과 저녁 그 사이에 그 어중간한 시간에 식사를 했던 그 순간입니다. 이 숲 진짜 맛있었어요. 페슬숲. 그래서 아무튼 제 인생에 그 여러 여러 그 목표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20대 때는 열심히 직장에 적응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샤넬 같은 거는 살 생각도 없었었고 그런 명품 가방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었다가 이때 파리여행 가가지고 막 미친 듯이 가방을 3개를 샀습니다.
저도 제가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아, 나는 뭐 그래도 열심히 살았으니까 뭔가 나를 위한 선물 같은 거를 해주고 싶었나 봐요. 근데 그때 진짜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그냥 아마존 주식이나 더 몇 개 살 걸. 그냥 오늘 영상은 아무 정보성 없고요. 그냥 제 이야기를 <laughs> 그냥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녹음을 하는 거니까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은 여기서 나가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20대 때는 열심히 살았어요. 저는 20대 살았던 거 정말 후회하지 않도록 그 앞으로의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한국에서 너무 그냥 그 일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조금 아, 이거 더 이상 못하겠다. 내가 이걸 평생 재밌게 즐겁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병원 일이 너무 빡세서. 오버타임도 너무 많고 그거를 뭐 인정해주거나 돈을 주거나 그러지도 않았고, 그리고 뭔가 너무 그 바쁜 환경에서 그냥 숨이 막혔던 것 같아요. 그때 생각해보면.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하면 이 병원에 나갈 수 있을까 생각을 <laughs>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그렇다면 한국에서 뭘 하고 살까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그런 도피처? 조금 어떻게 하면 즐겁게 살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그 대안이 일단 미국이었고요. 그래서 미국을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처럼 열심히 일을 했던 것 그 일을 하면서 공부도 했었고, 그걸 모두 같이 동시에 하다 보니까 뭔가 모두들 그렇겠지만 그 자유시간이란 게 없이 그냥 계속 달려왔던 것 같아요. 미국에 와서도 어떻게 보면은 운이 좋게도 직장을 또 그래도 학교에서 일을 하게 되는 기회가 생겼고, 학교에서 일을 하다가 좋은 병원에 취직을 해가지고 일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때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고, 어떻게 내가 여기 와가지고 영어도 완벽하지 않은데 학교도 미국에서 나온 게 아닌데 나는 정말 여기에서 그 영주권자라는 신분은 있지만 모두 다 새 출발하는 그 과정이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운이 좋게도 제가 노력했던 거에 음, 보상을 받은 것처럼 너무 행복하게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사람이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되니까 또 이제 새로운 거를 또 목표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또 다시 뭘 목표를 할까 생각을 했고, 그럼 집을 하나 사야겠다. 뭔가 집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작년에는 집도 샀고 차도 사고 뭔가 그냥 겉에서 보면은 평탄하게 하나씩 하나씩 헤쳐나가는 그런 본보기, 그런 좋은, 그런 좋아 보이는 그런 목표를 하나씩 하나씩 이룬 것 같아요. 내가 집이 있으면 조금 더 여유가 생기고 조금 더 안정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집을 사고 나서 정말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은데 또 다시 목표가 그럼 이제 정말 또 하나 집을 또 하나 또 살까 하면서 또 다시 또 목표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베르니예요. 제가 그 고등학교인가 중학교인가 저희 친구가 그 학창시절 친구가 독일에서 지금 살고 있어서 친구랑 어떻게 여행 시점이 맞아서 파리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우리 지베르니를 이렇게 돌아봤는데요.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좋았었어요. 저도 이렇게 예쁜 정원이 있는 집을 사고 싶어요. 이런 여유 있는 이 동네를 보니까 요즘에 내가 잘 살고 있나? 라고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제가 요즘에 조금 그 목표에 조금 미쳐가지고 돈을 정말 열심히 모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 투잡을 시작을 했어요. 이 한국인의 근성, 한국인의 그 마음가짐, 그 한국인으로서의 자아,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 그런 물질적인 그런 행복에 대해서 좀 나도 모르게 그런 문화를 많이 몸에 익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몇 주 전에 그 저희 그 친오빠가 보내준 그 무슨 한국 그 리서치를 봤는데요. 한국인이 그 생각하는 행복의 우선순위가 놀랍게도 1위가 조금 그런 물질적인 행복이더라고요. 근데 다른 나라들은 미국도 그렇고 다른 모든 나라들이 1순위가 거의 패밀리예요. 가족.
근데 한국인들의 average는 물질적인 행복, 집, 아파트, 돈 이런 게 있어야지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그런 그 서브 잡, 그 세컨 잡이라고 하죠. 미국은 그런 second job, third job, fourth job, whatever 그 자기가 돈을 벌고 싶으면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뭐 한국에서는 정규직이 있다면 다른 일을 할 수 없게 되어 있는 시스템이잖아요. 뭐 그게 불법이다? 뭐 이렇게 뭐 내가 공무원인데 다른 사업을 운영을 하려고 하면은 그게 그 불법이잖아요, 한국에서는. 근데 미국은 돈을 벌고 싶으면 벌 수 있어요. 그리고 간호사라는 직업이 직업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연봉이 너는 어떻게 되니? 라고 하면은 내가 벌고 싶은 만큼 벌 수가 있어서 사실 어떤 사람은 그냥 정규직 그 하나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냥 그거에 맞춰가지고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고, 나는 더 돈을 벌고 싶으면 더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후자였고, 작년부터 그렇게 일을 막 시작을 하니까 막 돈을 막 생각보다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돈을 열심히 벌었어요. 근데 좀 그 미국 간호사로 온 이유가 나는 일을 좀 적게 하고 조금 나는 휴식 시간을 좀 많이 갖고 사람다운 삶을 살 거야 라고 하고 미국에 <laughs> 왔는데, 정작 여기에서 갑자기 모두가 그 이제 모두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 저의 그 제가 너무 이제 열심히 돈을 버는 거에 꽂혀가지고 쉬는 시간 없이 조금 열심히 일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이런 찍을 그런 시간도 사실 없었고, 일주일에 뭐 하루 이틀 쉬면은 친구들 만나거나 뭐 남자친구 만나거나 이런 거를 또 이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만의 그런 휴식 시간이 진짜 없었었어요. 돈을 많은 버는 대신에. 그러니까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데, 돈을 한번 벌어보니까 돈의 맛을 이제 알아보니까 이걸 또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또 학교 공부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막 너무 그 목표가 다 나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막 하니까 이거를 이제 1년 정도 하니까 조금 이제 지쳤어요. <laughs> 어쩌면은 행복한 고민, 어쩌면 그럴 수도 있는데, 왜냐면 내가 돈을 벌고 싶으면 벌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내가 그만 스탑을 할 때 스탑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걸 이제 막 너무 달리다 보니까 무언가를 하나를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러다가 지금 조금 막 자전거를 막 바퀴를 계속 계속 돌리다가 지금 바퀴가 하나가 나간 상태예요. <laughs> 너무 바퀴를 열심히 돌려가지고. 그래서 지금 다행히도 제가 그거를 알아차린 건 다행인데 이걸 또 멈추고 싶지 않아요. 그 하나 그 바퀴가 빠진 채로 막 달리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전거가 어떻게 잘 나가겠습니까? <laughs> 이게 한국인의 마인드로 살려고 <laughs> 또 여기서 이제 발버둥 치고 있는 것 같아. 어느 정도 행복에서 멈출 줄 알아야 되는 것도 능력인 것 같아요. 여기 그 파리에 되게 그런 예술 그런 공간이 되게 많잖아요. 방금 보여드렸던 그 박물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exhibition을 그 프랑스의 정말 부자 기업가가 돈을 기부를 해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곳이었는데요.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부자가 돈을 이렇게 쓴다는 것 자체가. 아무튼 오늘은 제가 요즘에 느껴왔던 스트레스, 좀 번아웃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제가 이거를 직접 내가 선택한 번아웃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내가 어쩔 수 없이 느꼈던 번아웃이었다면 여기서 내가 또 스스로 다시 그 길을 가고 있는 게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여기서는 선택할 수 있는 건 있어요. 그런 인생을 선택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가요? 궁금하네요.